그러니까 달성군의 명불허전, 달성의 밝은 불빛 그녀, 더불어민주당 달성군수 후보 기호 일 번 전유진입니다. 오늘은 현풍시장에 왔습니다. 현풍시장에서 상인들의 얘기와 그리고 여기 시장을 보시는 많은 분들의 얘기를 듣고자 합니다. 달성군수가 되기 위한 가장 일 번은 국민들의 목소리를 듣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까? 육아에서 아이 네 명을 키우고 있어요.
아이고, 이쁘다.
네? <laughs> 달성에 최초로 여자 군수로 출마하는 거라서.
여자도 해야지 그래.
아이, 어머님 한 표 중요해요. 한 표, 한 표에도 두 개나 되는지. 어, 이번에 출마하는 전유진 후보입니다. 네. 그렇지. 주차장이 제일 <laughs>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 네. 많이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할게요, 아버님.
아니, 표 받으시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아니요, 저희 식구가 여섯 식구라 가지고.
그래, 많이 많이.
오!
드릴게요. 약속합니다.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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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거 대학 교수 하셔야 돼. 있다 내가 봤거든. 대학 더 이쁘셨다고 소문난 거 알아요?
여기가 청년몰입니다. 어, 현풍 도깨비 시장에서 청년들의 정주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달성군에서 만들었는데 처음에 기획 의도와 다르게 여기가 많이 활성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실제 여기는 젊은 청년들이 테크노폴리스에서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많은 인구가 여기를 활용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이 많이 부족했던 부분인 것 같아서 제가 만약에 군수가 된다면 저는 여기에 청년들을 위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보완이나 새로 확 다르게 변신을 시켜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이번에 달성군에 출마하는 최초 여자 군수 후보 전유진입니다. <laughs> 제가 조금 미흡하지만 여기 청년몰에 계시는 분들 마음 너무 잘 알아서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네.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문 닫은 가게들이 되게 많아요.
많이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예약을 해야 된다라는 가게거나 여기에 활성화를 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냐면 각 고등학교에서 혹은 중학교에서 여기에 체험학습처럼 해서 애들 체험으로 들어와요. 그리고 지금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 여기 앞에 가면 현풍중고등학교가 있거든요. 그럼 애들이 짬을 내서 여기 와서 들려서 가거나 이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안녕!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게가 문을 연 데가 많이 없습니다. 어, 여기 인사 잠깐 하고 갈게요. 안녕하십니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저희가 여름이 되거나 이러면 계절로 해서 행사 같은 거를 해요. 어, 뭐, 그 왜 춤추는 사람들? 이렇게 오거나 그렇게 해서 활성화를 시키려고 하는데 생각만큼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게 여기까지 오는 교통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 여기에 들어오는 교통편이 아이들이 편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여자 군수 후보 전유진입니다.
아, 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머님들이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laughs>
아이고, 젊은 사람이 아가씨가.
애 넷 엄마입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네. 아유.
화이팅! 엄마라는 그게 되게 많이 와닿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오히려 더 아니에요 라고 말을 많이 해요. <laughs> 그전가. <laughs> 가족입니다, 어머니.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여자 군수 후보 전유진입니다. 저번에도 네. 배웠죠? 열심히 네. 하겠습니다. 어머니 꼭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자 군수 후보 전유진입니다. 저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많이 도와주십시오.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머니. 많이 도와주십시오. 화이팅! 힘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이번에 출마하는 여자 군수 후보 전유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최초 여자 군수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전유진입니다. <laughs> 잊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제가 두루두루 친한 것 같습니다. <laughs> 또 왔습니다.
일 번 예비 군수님입니다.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머니. 어, 진짜. 저 눈물 날라고 그래요, 어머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공부했으니까 어머님들 만났어요. 아니면 공부 못했으면 어머니 못 만났어요. <laughs> 전통시장 하나는 책임지고 살려놓겠습니다. 약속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진짜 닮았다.
네, 일 번입니다, 어머니. 많이 도와주십시오.
대단하시네, 군수가.
만약에 당선되면 전부 다 어머님들이 만드신 거예요. <laughs> 어머님, 아버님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 번이라서 싫으세요.
실컷 자식 어딨어요? 그 뭐 손갈래 찍어주면 되고 손갈래 되면 찍어주면 마음이 들면.
<laughs> 네. 최재현 화이팅! 고생, 고생. 저 안 그래도 봤어요, 어머니. <laughs> 네. 여자도 할 수 있다! <laughs> 일 번입니다, 어머니, 일 번. 네. 저 꼭, 꼭 당선돼서. 네.
이번에 대가 대가 우리는 대가.
음.
음, 오늘은 현풍 소재에 있는 현풍 도깨비 시장을 돌아봤는데요. 어, 예전에 처음에 왔을 때와 분위기가 너무 많이 바뀌었다라는 느낌이 있었고, 무엇보다 들어올 때마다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알아봐 주시고 또 왔느냐, 명함은 필요 없다, 일 번이다, 여자도 할 수 있다 라는 등등의 다양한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아, 이 부분은 어머님 아버님들의 그 마음이 저한테 당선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달성의 명불허전, 더불어민주당 달성 군수 후보 일 번 전유진, 열심히 하겠습니다.